어, 안녕하세요. 어, 어제 축구는 잘 보셨나요? 어, 어제는 저는 그 한국하고 볼리비아 축구를 보고 왔습니다. 네, 뭐 이기긴 했는데 어, 이게 맞나 싶네요. 그냥 저희 나라는 중원이 완전 없습니다. 뻥축구예요, 뻥축구. 어쨌든 뭐 그렇고 어제는 좀 하루 쉬었어요. 어, 일단은 뭐 그리고 오늘부터 저녁부터 새벽까지 어, 배당 분석 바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 열한 시 반 거가 있네요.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패스하고 음, 중국하고 한국부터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친선전이고요. 이건 U, 유이십인가요? 아, 유이십이. 음, 일단 사육공이 삼이구 일오팔 사이드고요. 이공삼 삼공공 이팔오 사이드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핸승 사이기, 사이드긴 해요. 한데 어, 요 무도 같이 봐주셔야 된다는 거. 예, 요 사이드. 그리고 카자흐스탄 대 벨기에입니다. 어, 십이, 십이 배당 오육공 일일일 사이드고요. 어, 사사오 삼칠오 일사육 사이드입니다. 어, 이거는 일사육 사이드는 들어올 것 같고요. 어, 지금으로서는. 어, 근데 이 삼칠오 사이드는 이쪽에서 안 들어오게 될 거고, 어, 요 삼오와 이일삼 사이드긴 한데 이 밑에 삼공삼 사이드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여기까지, 저는 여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벨기에. 네. 그리고 브라질 대 세네갈이고요. 어, 초기 배당은 이, 일이칠에 사삼오에 육, 육구공 사이드네요. 음, 일구이에 삼일오 이구오 사이드고요. 어, 이거는 뭐 당연히 이구오 사이드로 빠지기 마련이고요. 이거는 뭐 무쪽을 바라보면서 요 역배 쪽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고, 어, 배당과 상관없이 브라질하고 세네갈, 어, 세네갈도 만만치 않죠. 어, 어, 세네갈 뭐 니콜라 잭슨, 뭐 첼시, 뭐 은디아예, 뭐 사디오 마네는 뭐 좀 한물 가긴 했지만 그래도 국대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 진짜 수비가 탄탄하죠, 세네갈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지금 현재 이 배당 속에, 지금 바뀐 배당 속에서는 음, 요 일육삼 사이드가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의외로 요 햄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역배 사이드는 지금 현재 역배 사이드는 아니고요. 한 번 더 배변이 되, 될 수도 있겠죠. 어, 될 수도 있겠지만 요 일이오, 이 일이칠이 사실은 사고 배, 사, 사고 배당입니다. 어, 그렇지만 배변이 한 번 돼서 어, 어쨌든 음, 이 무 쪽도 가깝고 지금 여기 햄무 쪽도 가깝습니다. 어, 베팅을 하게 된다면 뭐 분석을 하겠죠. 근데 이 브라질의 안젤로티 감독이요, 음, 레알 마드리드 시절에도 그렇고 이 전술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음, 좀 자율성을 좀 부여한다는 겁니다. 아, 보시면 아실 겁니다. <laughs> 레알 마드리드 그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래서 선수들마다 이제 어, 그 전술에 맞는 선수도 있고 없는 선수들이 있지만 그 대표적으로 어, 비니시우스 있죠. 어, 지금 현재 레알 마드리드의 그 비니시우스. 어, 그 친구가 사실 안젤로티 감독 시절에는 되게 엄청 잘했어요. 사실. 어, 왜냐면 그 박스 안에서 지금 서로 서로 이제 공격수들한테 자율성을 좀 부과를 해서 서로 서로 알아서 해라. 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그 전술이 이제 꾸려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의 알론소는 이제 좀 빡빡하죠. 그래서 이제 비니시우스가 교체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음바페, 음바페 위주로 이제 전술 구성을 싸, 이제 쓰게 되는데, 뭐 어쨌든 뭐 브라질은 아마 이제 안젤로티는 좀 그런 스타일이라는 거. 그래서 이제 뭐 실점도 꽤 좀 이렇게 나온다는 거. 뭐 그 점은 좀 알아주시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배당상으로서는 무와 햄무입니다. 네. 음. 어, 브라질은 아직까지는 좀 뭐, 어, 믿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사실. 사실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 대 불가리아고요. 어, 백일 사이드네요. 음, 사실 이 지금 현재 이 일팔구 사이드가 들어오기 들어오는 사이드기는 해요. 어, 요 일팔구 사이드가요. 어, 그래서 어, 일육오 사이드는 들어오지는 않고 요 햄무에서 멈출 경우가 좀 많습니다. 어, 이 사이드는. 근데 이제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좀 홈에서 좀 엄청 잘하고, 어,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엄청 못하죠. 지금 현재.
거의 꼴찌를 달리고 있고, 뭐 월드컵은 당연히 뭐 못 나가고, 못 나가고, 그리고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뭐, 어, 뭐 플레이오프 뭐 거의 확실하죠. 어, 확실하고, 어, 어쨌든 뭐 홈에서 또 튀르키예가 엄청 강하고, 근데 이제 배당상으로서는 요 일육오가 들어오지는 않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아, 요 사이드를 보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까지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지아 대 스페인이고요. 일일일 배당, 오일공 일일사 배당이고요. 어, 스페인의 어, 야말이 빠지죠. 부상으로. 어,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어, 그거는 알아주시는 게 좋고, 뭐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거의 일 위, 뭐 다음 경기가 이제 튀르키예가 있, 있긴 한데, 음, 어, 어쨌든 뭐 일 위는 거의 뭐 확정일 것 같고요. 어쨌든 어, 지금 현재 일일사 배당을 받았고요. 이 이일일 일오팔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배당은 어, 일오팔 삼오공 쪽으로 좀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일단은 뭐 배변이 되겠죠. 배변이 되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뭐 야말도 빠지고, 뭐 야말이 사실 좀 크긴 하거든요. 근데 스페인이 워낙 조직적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분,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배당상으로서는 <clears throat> 요 이일일도 들어오게 된다는 거. 어, 하지만 저는 어, 저는 한 삼 대 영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요 사이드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음, 요 사이드나. 어, 어쨌든 지금 배변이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배당상으로서는 요 항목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키프로스와 오스트리엘리아고요. 어, 구오공에 사육공에 일일구 사이드를 받았고요. 삼오공, 삼삼공, 일칠공 사이드를 받았습니다. 어, 일일구 사고 배당을 받았고요. 어, 키프로스도 음, 어, 최근에 어, 그래도 이번에 이제 이십오 년 들어와서 좀 많이 좀 늘었죠. 음, 오스트리아에서도 음, 원정에서도 일 대 영으로 졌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현재 배당상으로서는 요 일일구에 삼삼공 배당이 맞습니다. 어, 요 일구공 배당은 들어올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키프로스가 홈이기도 하고 해서 어, 제 생각은 여기서 좀 뭐 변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음, 요 일일구 배당이 삼삼공 배당이 이제 딱 햄무 사이드긴 한데, 어, 음, 배변이 되고 이거 뭐 배당 분석을 해야지 알겠지만 저는 어, 오늘 좀 뭐 이쪽을 좀 바라보고 있다는 거. 네. 아, 분석을 해봐야 돼요. 해봐야지 알겠지만 좀 느낌상 어, 어쨌든 배당상으로서는 요 햄무입니다. 그리고 리히텐슈 대 웨일스고요. 음, 이팔공, 삼팔공, 일팔공 사이드고 일칠오, 사이오, 이칠공 사이드입니다. 어, 초기 배당 일팔육 사이드고요. 어, 일팔육 사이드였을 때는 <clears throat> 일팔육 사이드였을 때는 요 이팔공 사이드가 들어오게 되겠죠. 어, 되게 들어오게 되겠는데, 어, 지금으로서는 요 삼 햄무 사이드입니다. 네, 삼 햄무 사이드고요. 그리고 덴마크 대 벨라루스고요. 어, 초기 배당이 일구공 삼칠오에 이육공 사이드고요. 음, 그리고 삼공공, 사일공, 일육칠 사이드입니다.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변 전에는 일구공 사이드에서 삼공공 사이드, 어, 요 핸승 사이드긴 한데 요 일팔삼과 이팔오 사이드가 사실 좀 잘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뭐 이 사이드가. 그래서 뭐 최대 뭐 요 사햄무, 예, 사햄무죠. 근데 이제 요 일칠이 배당이 바뀌어 버려서 지금 현재, 어, 현재는 배당상으로서는, 음, 요 포엠까지입니다. 네, 이게 가장 가깝고요. 어, 여기, 여기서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뭐 봐야지 알겠지만, 예전에 제가 덴마크 이거 경기를 봤었거든요. 덴마크에서 원정하는 게 이게 아마 엄청 큰 점수 차로 덴마크가 이긴 걸 기억하고 있는데, 아, 그렇죠. 네. 육 대 영, 그쵸. 이제 뭐 결정자 뭐 측면이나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봐야겠죠. 현재는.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요쪽이나 요쪽. 근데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요 삼칠오 사이드는 제가 사실 신뢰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제가 좀 꺼림칙한 게 삼칠오, 이칠오 사이드의 요 이칠오, 삼칠오 사이드가 좀 음, 좀 걸리적거리긴 하는데 어쨌든 덴마크 홈이기도 하고 현재는 요 포엠까지 바라본다는 거. 어. 그리고 스위스 대 스웨덴입니다. 음, 여기서도 알아두셔야 할 점이 이게 스웨덴이 어, 이제 감독이 바뀌었죠. 포터로. 예전 그 첼시 부임 시절에 이제 포터 감독이었고, 어, 어쨌든 감독이 바뀌었다는 거. 어, 뭐 감독이 바뀌면 좀 뭐 당연히 이득이 되는 부분도 있고, 어, 좀 뭐 손해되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좋은 쪽으로 좀 작용하면 그래도 좋지만 나쁜 쪽으로 더 작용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감독 교체 전에 스웨덴이 워낙 못했죠. 워낙 못했고 사실 뭐 선수들은 진짜 잘해요. 엄청 좀 잘하는데 뭐 이름난 선수들 많죠. 뭐 이삭, 지금 리버풀로 이삭이 있고 엘랑가 뭐, 뭐 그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현재는. 근데 어, 전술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어, 바뀌었고 그 점을 좀 알아주시고, 어, 일단은 배당상으로서는 어, 현재는 요 햄무 사이드긴 합니다. 어, 햄무 사이드긴 한데, 아, 근데 저는 요 햄무는 좀 현재는 좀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 요 핸승 사이드와 어, 저는 무 사이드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쨌든 뭐 이 경기도 가져가면 베팅을 하게 되면 어, 분석을 좀 해야겠죠. 네. 그리고 의외로 이제 언더로 끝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그리스 대 스코틀랜드고요. 일구육 이구오 삼이공 사이드고요. 삼구공 삼삼공 일육이 사이드입니다. 어, 이 배당은 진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지금 가까운 배당이 요 무배당, 무배당이 좀 많이 가까워요. 많이 가깝긴 한데, 어, 이거 좀 상황을 봐야겠죠. 스코틀랜드와 그리스. 뭐 스코틀랜드는 이제 덴마크랑 뭐 일 위 싸움을 하고 있고, 음, 어쨌든 뭐 부상자나 뭐 이런 것들을 어, 살펴봐야겠죠. 근데 현재 배당상으로서는 이제 무 사이드긴 합니다. 근데 요 일육이 사이드가 요 역배로 들어올 수도 있다는 점, 어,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 배당상으로서는 무입니다. 어, 슬로베니아 대 코소보고요. 일팔삼에 이구오 삼육공 사이드고 삼육공에 삼일오 일칠이 사이드입니다. 네, 이거는 동배당 사이드죠. 어, 같습니다. 어, 동배당 사이드고, 어, 이구의 그 무 사이드긴 해요. 무 사이드긴 한데, 어, 이거는 음, 현재는 배당상으로서는 뭐 무사이드긴 한데, 어, 지금 저는 좀 코소보 쪽으로 좀 보고 있는 편이라서, 어, 최종적인 결정은 아직 모릅니다. <laughs> 어쨌든 뭐 무사이기도 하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스니아 대 루마니아고요. 이일구 삼공오 이육오 사이드, 사사공 삼육공 일사구 사이드고요. 어, 이거는 무사이드입니다. 이것도 음, 배당상으로서는 무예요. 무긴 한데 어, 이 이일구와 일사구 사이드에서 이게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어느 쪽에서 배당 일사구를 바꾸서 어, 져줄지 아니면 아니 져준다는 얘기 아니라 그냥 뭐 사고를 칠지 뭐 그런 모, 모르는 배당이긴 합니다. 근데 보스니아에서 이 이일구 배당이 살-, 좀 많이 높기는 해요. 많이 높기는 한데 어, 이거는 뭐 거의 비슷비슷한 배당이기 때문에 이것도 음, 어쨌든 보스니아 쪽도 그렇고 루마니아 쪽도 그렇고 지금 뭐 버릴 수는 없죠. 어, 보스니아 쪽은 이제 오스트리아를 남겼고 루마니아는 산마리노, 어, 지금 현재 남겼고요. 남았고요. 어, 전적 같은 것도 지금 현재 보면 뭐 비슷비슷합니다. 어, 어쨌든 <clears throat> 어, 뭐 이거를 현재 뭐 아직 분석은 하지는 않았지만, 어, 어쨌든 배당상으로서는 무입니다. 예, 무, 무사이드고요. 미국 대 파라과이고요. 이공육, 이구오, 이구오 사이드고 사이공, 삼사공, 일오오 사이드입니다. 어, 이 배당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요, 저 역배 사이드가 들어가긴 합니다. 이것도. 근데 이 반대로 요 이공육 사이드, 이 사이공 사이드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음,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알아두면. 어, 이거는 뭐 최종적으로 이건 좀 배변이 돼야지만 알 수 있는 배당이에요. 어, 배변이 안 된다면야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 폴더를 갖고 가려고 하면 당연히 이제 분석을 해야겠죠. 어, 현재 이제 파라과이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 이거, 어, 이런 전술 좀 알아주시면 좋은 게 좀 역습 위주예요. 파라과이는 여기에 미구엘 알미론이라고 있습니다. 그 손흥민 엘에이에프씨 그 엠엘에스 리그에서 뛰는, 어, 그 미구엘 알미론이라고 있는데, 어, 여기 있죠. 예, 제일 중요 선수죠. 어, 어, 거의 역습, 역습, 그러니까 서, 수비가 거의 빡빡하고 역습 위주로 나서는 뭐 어쨌든 그런 전술이긴 한데, 아, 쉽게 말해서요. 어, 근데 이제 이게 그 친선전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고요. 이거 거의 친선전은 무뜰 확률이 좀 많이 높아요. 사실. 어, 비등비등하면. 음, 그래서 뭐 무배당이 있고, 어, 어쨌든 지금 현재 뭐 배당상으로서는 무입니다. 무이긴 한데, 어, 요 일호 배당이 이 역배 배당을 가져갈 수 있고, 요 이공육 사이공 사이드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콜롬비아 대 뉴질랜드고요. 일일팔에 사육오 사이드, 백십 사이드고요. 일육구, 삼이오, 삼육공 사이드입니다. 어, 이거는 뭐 요 사이드로 들어가게 되겠네요. 네. 일육구, 이칠오, 삼오공 요 사이드로 들어가게 되고요. 어, 가장 가까운 배당은 사실 음, 요 삼오공 사이드긴 합니다. 아, 여기가 이제 일이 모자라긴 하는데 일칠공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쨌든 여기가 가장 가까운 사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이것도 친선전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네, 어, 여기까지 할게요. 멕시코 대 우루과이고요. 초기 배당은 이팔공, 이구공, 이일칠 사이드고요. 어, 초기 배당 이일칠 사이드는 들어오지 않고 이삼일 사이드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 음, 이삼일 사이드는 좀 많이 높아요. 엄청 높아요. 높고, 어, 이게 만약에 이제 뭐 이것도 친선전이긴 하죠. 어, 어, 이팔공 사이드, 아, 처음에 바뀌기 전에 이팔공 사이드였네요. 네, 승 사이드긴 한데 이것도 친선전이기 때문에 어, 이게 붙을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 엄청 엄청 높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어, 저도 지금 현재로서는 좀 물을 보고 있어요. 어, 물을 보고 있고, 어, 멕시코도 수비가 엄청 강하죠. 음, 멕시코도 그 감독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이강인이 있었던 그 마요르카 시절에 그 감독입니다. 어, 수비적으로 좀 나서고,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가져가게 된다면 분석을 하고, 어, 배변이 좀 많이 되겠죠. 지금 다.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시면 뭐 승무패 이제 경기가 있어요. 음, 여기까지. 미국 대 파라과이까지. 어, 이 승무패 그 경기가 있는 그 경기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배당상으로 맞는 것도 있지만 아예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승무패 경기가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배당 분석은 여기까지 했고요. 제가 만약에 뭐 배, 오늘 베팅을 하게 된다면 어, 어쨌든 분석을 하고 또 다시 또 배변된 그걸 확인하고 다시 또, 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주말인데, 어, 오늘 출근하신 분들은 조금만 고생하시고 출근 안 하신 분들은 저처럼 오늘 조금 푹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